유산균과 친구들, 프리바이오틱스가 프로바이오틱스의 활성화와 항산화 물질에 미치는 영향을 주제로 탐구한 이지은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유산균의 증식 차이, 항산화 물질의 농도 차이, phytochemical의 활성화 비교 실험, 유산균 실험의 결론 순입니다. 저는 평소 잦은 변비로 유, 매일 유산균을 먹으며 변비 탈출을 위해 식탁 위의 미생물이라는 도서를 읽었습니다. 이 책을 통해 프리바이오틱스의 종류마다 반응하는 프로바이오틱스가 다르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를 실제로 확인하기 위해 프리바이오틱스의 종류에 따른 유산균의 증식 차이를 주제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유산균으로 아는 프로바이오틱스는 prebiotics를 통해 장내에서 증식하고 장의 점막 기능을 강화하면서 변비 개선, 유당불내증 완화 등에 도움을 줍니다. 프로바이오틱스의 종류에는 크게 락토바실러스 속과 비피도박테리움 속으로 나뉘고, 저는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루스를 실험에 사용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와 한 글자만 다른 prebiotics는 장내 환경 개선에 도움을 주는 프로바이오틱스의 영양원입니다. 프리보, prebiotics 중 시중에 판매되는 유산균 제품에 주로 포함된 갈락토올리고당, 프락토올리고당, 이눌린을 실험에 사용했습니다. 실험 방법으로 고체 배지에서 유산균과 prebiotics 세 종류를 각각 배양하고 오 일간 관찰했으며, 액체 배지에도 같은 방식으로 배양한 후 육백 나노미터에서 흡광도를 측정했습니다. 그 결과 고체 배지에서 유산균의 증식은 확인할 수 있었지만 prebiotics의 종류에 따른 증식 차이는 확인하기 어려웠습니다. 액체 배지에서는 흡광도가 높을수록 유산균의 증식이 활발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눌린 영 점 영구, 프락토올리고당 영 점 영구사, 갈락토올리고당 영 점 일육육으로 prebiotics의 종류에 따라 유산균의 증식 정도가 달라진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갈락토, 프락토, 이눌린 순으로 유산균의 증식이 활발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와 prebiotics가 모두 포함된 제품을 구매한다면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루스에는 갈락토올리고당을 사용한 제품을 구매하는 게 좋겠네요. 그 후에 유산균의 효능에 대해 조사하면서 논문 프로바이오틱스의 기능성과 연구 동향을 읽고 유산균의 항산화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prebiotics가 유산균의 증식을 돕는다는 것을 첫 번째 실험에서 확인하였기 때문에 prebiotics가 유산균이 만드는 항산화 물질에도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고, prebiotics의 종류를 바꿔가며 항산화 물질 중 하나인 폴리페놀이 생성되는지를 확인했습니다.
실험 방법으로는 페놀 시약과 십 퍼센트 탄산나트륨 용액을 상등액과 혼합하고 칠백오십 나노미터에서 측정한 흡광도 값을 표준곡선에 대입해 폴리페놀 함량을 계산했습니다. 그 결과 실제로 유산균의 대사산물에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으며 프리바이오틱스가 유산균만이 아니라 유산균의 대사산물, 항산화 물질에도 영향이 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프리바이오틱스별 폴리페놀 함량은 이눌린 사 점 일이, 프락토올리고당 오 점 육구, 갈락토올리고당 팔 점 삼육 마이크로리터로 갈락토, 프락토, 이눌린 순으로 생성된 항산화 물질의 농도가 높았습니다. 유산균 대사산물에 항산화 물질이 있다는 사실은 맞지만 폴리페놀이 대사산물에 포함된 항산화 물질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이견이 있었고 이를 보완하고자 삼 차 실험을 계획했습니다. 프리바이오틱스가 식물에서 얻을 수 있는 항산화 물질 phytochemical의 활성화에 미치는 영향을 에이비티에스 에세이를 통해 확인하고자 합니다. 에이비티에스 에세이란 에이비티에스 free radical이 항산화 물질로 인해 제거되면서 색이 변하는 반응을 이용해 항산화 능력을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phytochemical은 식물의 이 차 대사산물로 과일이나 채소를 통해 얻을 수 있는 항산화 물질입니다. phytochemical의 종류에는 카로티노이드, 플라보노이드, 이소플라본 등이 있으며 저는 카로티노이드가 포함된 당근을 실험에 사용했습니다. 시료에 에이비티에스 radical을 섞어 칠백삼십사 나노미터에서 흡광도를 측정하고 에이비티에스 라디칼 소거능 활성도를 계산했습니다. 실험 결과 프리바이오틱스를 넣은 시료에서 흡광도가 상대적으로 낮았으며 이는 프리바이오틱스로 인한 항산화 물질의 활성도가 높아졌음을 의미합니다. 라디칼 소거능은 프리바이오틱스를 넣지 않은 시료 십 점 팔, 이눌린 이십 점 팔, 프락토올리고당 삼십팔 점 팔, 갈락토올리고당 오십오 점 일 퍼센트로 갈락토, 프락토, 이눌린 순으로 라디칼 소거능이 높았습니다. 결론적으로 프리바이오틱스의 종류에 따라 유산균의 증식의 차이가 보였고 유산균이 항산화 물질을 생성한다는 것을 확인했으며 프리바이오틱스의 종류에 따라 생성된 항산화 물질의 양에도 차이가 있었습니다. phytochemical의 활성화 비교 실험에서 프리바이오틱스가 phytochemical의 활성화에 도움을 준다는 것과 갈락토올리고당, 프락토올리고당, 이눌린 순으로 실험에 사용한 유산균에 대한 반응성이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유산균 제품을 구매하실 땐 우리의 빠른 변비 탈출을 위해 제품에 사용된 유산균과 프리바이오틱스 종류를 확인하면 좋겠네요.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